세뱃돈 리셉션은 다 준거지? 응 음, 리셉션 뭐 남직원 다 줬어요 음, 나 그럼 선생님들만 챙겨준다 네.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요. 저희 선생님들한테는 유비무한을 가르쳐 주면서 네. 미리미리 준비를 하라고 하는데 제가 이번 세뱃돈을 좀 불이 났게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수업들 들어가기 전에 빨리 주고 싶어요. 나중에는 아예 봉투에다가 저희 로고를 박아서 인쇄를 해야 될것 같아요. 유비무한, 유비무한. 아유 다 붙였네요. 드디어. 안녕하세요. 아.실망했어.실망.그냥컵자플람.엄마들이그러네.저삐세그로래.하하하하하.뭐사면얼마고메는맨으로들어.이거면나께좀세백돈.음.좀 proper 프로콤으로는한일점다.네 <laughs> . <laughs> <laughs> 자, 어군자 날 컴플럼 투벅가, 아홉 개 일씩, 아이 어, 띡 두입백 라또어반 아홉 입 달라, 오십 라 없어요. 십 달라씩 줄게요, 십 달라씩. 뉴질랜드 나 이전 뉴질랜드 퍼일. 오 뭐? 뭔지? 빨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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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라쌤 여기요. 감사합니다. 네. 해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이제 크마에 춥퍼 크마이 가봐 여기요. 아국로 그럼 바 춥퍼 아로 그럼 부산 과거 발표 로또 우리는 반 족체이 그룹 회 새해 복많이 받으세요. 스마일쌤 손빼 마이크폰 그냥 빼 갖다 써봐 technique ke ke sah ve oh oi sabaik khol lơ lu lu uh da se ne joheun il man gadeuk haseyo okkon jael geou som jup bae le khru mi sopheap lo raksi mi ban hai jup chey krup pel kaech samraey awoy wai aich duoch bomnong patthana hao chi pstei oy seuh mo ri ban chorn chorn hai -huh a -huh video le khru mi vyu aich chorn <laughs> chorn <laughs> okkon jael geou kam khleang kak yeah i boarder ก็คงได้พักตอนเช้านะตอนเย็นละอ่ะค่ะ네,레액쌤애기가소스다이맞죠?자.네.소스다이가올해무럭무럭자라고좋은일만가득하기를.អាកូនចូលរកជឿនប៉លកគ្រូនឹងក្រុមគ្រូសាមានសកភាបល្អរកស៊ីទទួលបានមានបានជាពិសេសតែណាមកណាមានតអ្នកអណិតឆ្លိုင်းមានអ្នកទំនុកបង្កងជានិច្ច. 왜 학생은 뭐야? 어 어쩌나 꽈야고왔면 로프는 대어 꽈리고 왔다 꽈리고 왔다 꽈리고 왔다 알아요. 알다꽈아고왔해 꽈리고 왔다 꽈리아 왔다 꽈리고 왔다 꽈리다 학생들이 다 사라져. 왔다 꽈리고 왔다 꽈리지 왔다 꽈리고 왔다 꽈리고 왔다 꽈리고 왔다 꽈고 왔다 꽈리고 다 새해 복많다 받으세요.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바랍니다. 네. Ouais> 자, 수업 들어가야겠죠? 몇 시에요 지금? 어, 8시야 빨리 가자. 나차시섭서바이 만구섭바이. 무슨 사사인지 아마 인 어, 사사인러시 사인, 티투이 ប <to> ាទជ ja. ួបជុំបងប្អូនបាទចូល so ឆ្នាំចុងគឺជាចូលឆ្នាំកូរ៉េដែរបាទសម្រាប់ខ្ញុំដូចនេះនៅកូរ៉េជុំបតូវតមកគេអរិសេបទៅនបាទនេះមកនេះបាទចា៎បាទជាដំបូងខ្ញុំសូមជូនពរទៅកាន់លោកគ្រូឲ្យមានសុខភាពល្អនិងសូមជូនពរអ្នកដែលស្គាល់ខ្ញុំតាមរយៈ YouTube សូមឲ្យគាត់មានសុខភាពល្អ 깜랑 클랑 프라냐 치위 위 쭈업 이스나로ພະພະອາ 피, 2022ນີ້ສົມມາກ່ອນມີສະນານລອທັງອ 네, 한 여덟 시 반에는 까니까 선생님이 들린다고 했고요. 9시 정도에 말라인 씨가 온다고 하는데 제가 아침에 페이스북으로 보낸 메시지예요소마 그냥 평범한 놈야소마 그냥 네네 언짢그럭그럭대요 <목소리> 그냥 <목소리> 베스락 좀 줍줍이지 하이하이 그냥 프랍 말라인 타 그냥 언짢그럭그럭대요 그냥 어때? 과탐 때? 메 그냥 어째 언짢게 좀 라이 짜이 가도 때도. អ is you... ូននៅគុំឡែនហើយគេដឹងលោកថាចែកអាំតៅមុនហើយមើលទៅគឺស្គាល់គ្នាយូរពេកដល់ដឹង style គ្នាអស់ហើយតែសារថាអឺចូលឆ្នាំចិនអញ្ចឹងគឺគេអត់តិចអត់ដឹងខ្ញុំអត់ចេះថា make តែអត់ចេះអូចូលហុកគេដល់អត់ចា니까ឥឡូវគុំតាមធឹងអីអូដល់គឿនអស់ទៅអត់ចា 어송앙워점컴 오. 돈이 많이 없어서 그냥 십불, 10불, 십불, 10불, 십불씩 넣었어요. 네, 십불 거 많이 넣고 작은 거 하나 거의 점점 많아서 생겼네. 아, 그 나중에 <laughs> 왜 아니 줄 거야? <laughs> 나중에 KLC 많이 많이 발전하면은 백불, 백불, 백불? <laughs> 아 말라인 씨가 이제 곧 외국에 나가요. 그래서 아쉽겠네요. 말라인 대신 받을게요. 한이 영상에 자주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저랑 아내랑 가장 친한 선생님인데. 어 이제 조만간 아. 헤어질 시간이 오겠죠 네. <laughs> 그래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 자, 감사합니다 어, 속 <laughs> 아, 지금 수업이어서 네. 빨리 가야 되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까니까시 여기요. 네 잘못 네. 토예요 아이고 아이고 <웃음> 잘못 너무 잘못 잘못 잘 아니 아니 실수야 실수 잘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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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까 잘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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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잘잘있요 네. 그, 저희 구독자들이

오늘 제 생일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러면 은좀더 넣었어야 됐나? <laughs> 자 선생님들 공평하게 똑같이 10불씩 네, 네, 세뱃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건강하시고요 네. 여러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늘 점심은 간단하게 김밥과 컵라면이에요 여러분 오늘 점심 뭐 드셨어요? 참치 김밥. 야, 꼬다리. 김밥은 이 꼬다리가 제일 맛있다고 하죠. 캄보디아에 사는 다른 교민 가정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희 집은. 매년 설날 추석 때마다 다 같이 모여서 한복 입고 절하고 세뱃돈 주고 하는 그런 전통을 계속해서 유지합니다. 한국에 있는 제 친구들하고 카톡을 해보면은 오히려 자기는 뭐 유치원 때 한복 입어보고 안 입어봤다. 마지막으로 입어본 게 초등학교 때다. 이렇게 하던데 오히려 해외에 살면서 한복을 더 자주 입고 우리의 전통을 잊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네, 다들 라이브 방송에 나와 주셔서 고마워요. 네. 어, 새뱃돈 받은 거 어디다 올리려고 하나 봐. 페이스북에 써올릴거예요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